하나님은 왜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을까? 아브라함의 가장 잔인한 시험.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 100세에 얻은 기적 같은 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독자 이삭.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청천벽력 같은 명령을 내리십니다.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오늘의 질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왜 이런 잔인해 보이는 시험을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은 어떻게 망설임 없이 순종할 수 있었을까요? 시험의 목적은 무엇인가? 유혹이 아닌 시험. 성경은 이 사건을 시작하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고 명시합니다. 사탄이 주는 유혹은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지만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이라는 선물보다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지, 그의 믿음이 진짜인지 확인하고자 하셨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이 진정한 믿음의 조상으로 인쳐지는 최종 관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침묵과 확신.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준비하시리라. 성경을 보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따지거나 항변하지 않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길을 떠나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히브리서 11장은 그 비밀을 알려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이삭을 다시 살리실 줄로 믿었습니다. 이삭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에 설령 죽이더라도 살려내실 것을 신뢰한 부활의 신앙이었습니다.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칼을 든 순간 들려온 음성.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 아들을 치려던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의 다급한 음성이 들립니다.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리고 수풀에 걸린 숫양 한 마리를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이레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의 생명을 원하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전부를 원하셨고 그 마음을 확인하신 뒤 직접 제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모리아산과 갈보리산의 연결. 이삭의 사건은 예수님의 그림자. 이 사건의 가장 놀라운 신비는 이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바치려 했던 모리아산은 훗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곳과 연결됩니다. 나무를 지고 산을 오르는 이삭의 모습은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는 아들을 아끼게 하셨지만 정작 본인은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습니다. 이삭의 사건은 곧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고백이었습니다. 나의 이삭은 무엇인가? 오늘 우리에게도 이삭과 같은 소중한 존재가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비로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아브라함 가문의 또 다른 파란만장한 이야기, 형의 장자권을 파죽한 그릇에 산 야곱, 그는 사기꾼이었을까 믿음의 사람이었을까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